사실 많은 배우들이 흥행작을 통해 이름을 알리지만 윤아가 만들어낸 분위기는 조금 다릅니다. 그녀는 아이돌 출신이라는 한계를 넘어 꾸준히 쌓아온 연기, 내공과 새로운 장르에 대한 도전을 통해 믿고 보는 배우라는 이미지를 확실히 굳혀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폭군의 셰프 속에서 보여준 깊이 있는 감정 연기와 요리 장면의 디테일은 시청자들에게 단순한 드라마 감상이 아닌 실제 경험을 안겨주었지요. 또한 셰프 효과는 대중과 업계가 윤아에게 거는 기대감과 맞닿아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이제 그녀의 이름만 들어도 작품에 대한 신뢰를 갖게 되었고, 제작진 역시 윤아를 중심으로 드라마의 메시지와 감정을 더욱 견고하게 다듬습니다. 글로벌 플랫폼 또한 그녀의 이름을 앞세워 해외 홍보에 힘을 쏟고 있는데, 이는 윤아가 이미 한국을 넘어 아시아, 나아가 세계 시장에서 영향력을 갖춘 배우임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셰프 효과는 배우 개인의 성공을 넘어 K-드라마의 글로벌 입지를 상징하는 하나의 키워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요리라는 소재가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듯 윤아 역시 연기를 통해 세대와 문화, 국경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결국 이 효과는 유행처럼 잠시 쓰이고 사라질 단어가 아니라 앞으로 윤아의 커리어와 한국 드라마 시장 속에서 꾸준히 회자될 힘을 지닌 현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셰프 효과는 임윤아라는 배우가 가진 매력과 진정성이 대중과 세계 시장을 얼마나 강하게 끌어당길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